어제는 억울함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예수님의 침묵에 대한 말씀을 나눴고요. 오늘은 배시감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예수님의 침묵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에 1, 2절은 이 말이 당시 어떤 의미인지 좀 살펴볼 의미가 있어서 좀 잠깐만 말씀을 드리면은요. 오늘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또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운명하시는 이 날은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해결하시는 너무나도 중요한 날이잖아요. 그래서 요한이 이 중요한 날을 어떻게 우리들에게 잘 전하고 기억하게 할까라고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14절 말씀 보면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다 라고 정확하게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날을 이와 같은 방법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통상적으로 나에게 의미가 되는 여러 가지 날 중에 예를 들어서 당신의 생일이 언제입니까? 라고 물으면 예, 언제입니다. 몇 날 며칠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잖아요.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날을 물을 때에. 여러분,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 의미 있는 날을 말할 때에 몇 날 며칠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지 않고 유월절의 준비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죽으심이 유월절과 맞물려 있구나. 요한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유월절과 맞물려서 설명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있다가 나오기 전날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게 되고요. 그 피로 인하여 죽음의 사자가 유월 넘어가게 된 것을 기억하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게 된 그 구원의 날을 의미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유월절 전에 어린 양을 잡았는데요. 유월절 준비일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것은 우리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어린 양으로서의 예수님의 죽음을 요한이 강조해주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때는 제 6시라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우리가 이 부분도 좀 한번 정리를 할 필요가 있는 것은 요한복음은 AD 1세기 말 사도 요한에 의해서 에베소에서 기록된 성경입니다.
공관복음은 마태, 마가, 누가는 그 시간이 유대인들을 향하여 기록된 대부분의 성경이기 때문에 그 시간이 유대인들이 사용하는 시간을 사용을 했다면, 요한복음은 이때 당시에 로마 세계에서 널리 쓰이던 로마의 시간법으로 계산된 것이 기록되어져 있고요. 이때 당시에 로마의 시간법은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태양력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말하는 제6시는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오전 6시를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새벽 기도가 끝나고 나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날이 밝잖아요. 이때 당시에도 오전 6시가 되면은요, 날이 밝아서 로마인들이 그들의 업무를 시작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므로 날이 밝아서 로마인들에게는요, 충분히 정식 재판을 진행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고요. 빌라도는 정식 재판을 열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시간을 좀 잠깐 생각을 해보면 6시에 빌라도에 의해서 이제 재판이 열리게 되고요. 6시 이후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단 3시간 동안 예수님에게 채찍질이 가해지게 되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갈보리 언덕까지 올라가게 되고요. 9시부터 우리 시간으로 오후 3시에 예수님께서 운명하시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재판이 요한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야, 이거 참 되게 급박하고 빠르게 진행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6시에 재판이 열리게 되고요. 3시간 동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까지 모든 시간이 진행되었다가 우리 시간으로 오전 9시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오후 3시에 운명하셨으므로 참 빠른 시간 안에 진행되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나누려고 하는 것은 15절 말씀이 핵심 구절입니다. 앞부분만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면은요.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빌라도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정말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예수님은 지금 그들을 위해서, 그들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지시려고 계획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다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온 인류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이 하나님의 큰 계획에 있었다면 이렇게 될 수도 있었잖아요. 여러분, 헤롯이 예수님께서 태어날 때 동방박사의 이야기를 듣고 분봉왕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러면 헤롯이 끝까지 예수님 행적을 추적하다가 헤롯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운명하실 수도 있으셨잖아요. 그렇게 해서 온 인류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도 있으셨잖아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기 위해서 오셨는데 정작 그들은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그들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요, 얼마나 많은 기적, 이적, 교훈들을 베풀어 주셨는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들의 삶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서 그들의 마음을 만지고 그들의 많은 문제를 해결해 주셨는데요. 우리가 금방 딱 아는 것 몇 가지만 이야기를 해봐도 오병이어 사건, 그들의 배고픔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요. 나사로를 포함해서 죽은 자를 3명이나 살림으로 인해서 죽은 자를 그의 어머니 품에, 그의 가족의 품에 안겨주셨고요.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의 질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도저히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귀신 들린 사람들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직접 해결해 주셨고요. 이 과정 가운데 예수님은 머리 둘 곳도 없이 또 너무나도 바쁜 일정 가운데 식사할 겨를도 없이 공생애를 그렇게 보내셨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해주셨거든요. 뿐만 아니라 조금 전만 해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요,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제 우리를 구원하옵소서라고 외쳤던 그들에 의해서 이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달라라는 그런 요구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배신을 당해본 적 있으셔요? 배신. 그것도 정말 사랑하고 믿었던 이에게. 여러분 혹시 사기를 당해본 적 있으셔요? 내가 철석같이 믿었던 이에게.
며칠 전만 해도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외치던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했던 그들이거든요. 이제 그들이 악을 쓰면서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노력하자 악을 쓰면서 아닙니다. 그를 십자가에 달려 못 박아 죽여야 됩니다라고 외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배신감 어떻게 하겠냐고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죽는 곳까지 따라가겠다라고 호언장담을 했지만 지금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 요한 외에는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갔거든요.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가장 먼저 요셉이 떠오르더라고요. 요셉. 그의 형들에 의해서 처음에는 형들이 요셉을 죽여버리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노예로 팔아버렸잖아요. 여러분, 내가 내 가족들에 의해서 팔렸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내 가족이 인신매매범인 거예요. 그 형들이 나를 잡아서 저 해외에 아무도 모르는 곳에 팔아버렸다. 그 배신감, 그 심리적인 충격 어떻게 하겠냐고요. 그런데 그 사건으로 인해서 요셉은 10대 후반 20대를 온통 다 노예로, 종으로 감옥에서 지내야 됐거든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셔요. 저와 여러분들의 10대 후반과 20대 전체가 종과 노예로 감옥으로 가장 꽃다운 나이에 억울할 법 하잖아요. 그 형제들에 대한 배신감이 뼛속 깊이 새겨져 있을 법도 하잖아요. 그런데 그의 아버지가 죽고 난 다음에 그 형제들이 불안해하는 거예요. 야, 우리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는 그래도 요셉이 우리에게 자비와 인애를 사랑을 베풀었지만 아버지가 죽고 났으니 이제는 우리를 다 죽이는 것 아니냐, 불안에 떨고 있는 거예요. 그들을 향해서 요셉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50장 19절로 21절까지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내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당신들의 행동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다음 말이 참 은혜가 돼요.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이 죽고 나면 당신들의 자손들까지 기르겠습니다. 그리고 간곡한 말로 그들을 요셉이 위로하고 있는 거예요. 그 형들에 의해서 계속해서 용서를 구하고 괜찮다고, 이렇게도 모자랄 판에 형들이 그냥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요셉이 간곡한 말로 그 형들을 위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요셉은 이 배신감으로 인한 상처와 분노로 인해서요, 그 형들을 죽여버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불안에 떨고 있는 형들을 요셉이 적극적으로 위로할 뿐만 아니라 당신들이 죽고 난 다음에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의 자녀들까지도 내가 잘 기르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모습을 통해서 정말 요셉이 예수님을 닮았구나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 극한 상황에 처해져 있습니다. 지금 어제 나눈 말씀처럼 이미 한번 채찍질을 당하시고 또 채찍질을 당하시는 그런 상황 중간에 놓여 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소리를 지르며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라는 말을 들었을 때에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이 욱할 수 있잖아요. 아니, 이놈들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침묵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라디오를 잘 듣지 않는데요. 20년 전에, 그것도 20년이나 시간이 지났어요. 제가 섬겼던 교회 옆에서 잠깐 라디오를 들었는데 한 사연이 흘러나오더라고요. 그 사연을 지금도 잊지 않고 있어요. 내용이 이제 이렇습니다. 제가 언젠가 한번 소개시켜드린 기억이 있는데요. 사연의 내용이 이래요. 결혼을 하고 그렇게 부유하지 못한 상황 가운데 자녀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남편의 동생 도련님이 의대를 준비하고 있는데 형편이 넉넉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남편이 우리 동생을 좀 도왔으면 좋겠다. 참 착했던 분인 것 같아요. 당연히 그래야죠. 그래서 자녀들에게 돌아갈 그 과외비나 뭐 간식비, 또 생활비 이런 것들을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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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서 도련님을 뒷바라지했대요. 그 과정이, 그 비용이 적지 않을 뿐만 아니라 쉽지 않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이 도련님이 공부를 잘했나 봐요. 의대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문제는 첫 등록금인 거예요. 첫 등록금. 뭐 공부만 해서 합격을 했으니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아내분이 진짜 영끌이라고 하죠. 그냥 영혼까지 끌어모아 가지고요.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아서 첫 학비를 대줬대요. 근데 도련님 참 똑똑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 공부를 너무 잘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장학금을 받으면서 의대를 졸업하고 나중에 의사가 되었는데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된 거예요.
이 도련님이 형에게 도대체 내가 그렇게 어려웠을 때 나에게 해준 것이 무엇이 있냐고, 공부를 다 마치고 본인이 성공하고 적지 않은 재물을 가지고 있어서 이제는 형을 도와줄 법한데 한다는 말이 도대체 형이 나에게 그 어려웠던 시기에 해준 것이 무엇이 있냐고, 이 이야기를 이 아내분이 듣게 된 거예요. 이 형수분이 듣게 된 거예요. 이 이야기를 딱 듣는 순간 숨이 딱 막히기 시작을 해서요, 숨이 잘 안 쉬어지더라는 거예요. 와, 이 배신감은 말로 표현이 안 되더라는 거예요. 아니, 자기 아이들에게 먹이고 입힐 것 줄이고 줄이고 줄이면서 뒷바라지를 않은 것이 아니라 했어요. 첫 등록금 적지도 않은데요, 진짜 영혼까지 끌어모아가지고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끌어모아서 첫 등록금을 내주었거든요. 그런데 이 형이 나에게 해준 것이 무엇이냐라는 그 한마디 말을 들을 때 심장이 찢어지는 고통을 느꼈대요. 그리고 그 배신감, 그 억울함을 이기지 못해서 몇 년 동안 속앓이를 하다가 이미 그 동생은 고마움을 알지도 못하고 도련님은 고마움을 알지도 못하고 이미 마음이 다 이렇게 틀어져 버리고 그런 상황이니 뭐 용서를 받을 수도 없는 거예요. 용서를 구할 그런 마음의 상태도 아니고, 그렇게 마음고생을 몇 년을 하고 난 다음에 이대로 가다가는 내가 죽겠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연을 쓴다고, 이 사연을 쓰고 난 다음에 나는 이 배신감을 털어버리겠다고, 이제 그런 내용인 거예요. 제가 이 이야기가 야, 이거 그럴 수도 있겠구나, 참 힘들었구나, 힘들으셨겠구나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지금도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이분이 일반 라디오 방송이었거든요. 이분이 예수님을 믿었다면, 오늘의 본문을 알고 계셨다면, 요셉의 스토리를 알고 있었다면 아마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래도 예수님은 상대방이 알아주지 못해서 서운한 정도가 아니라 그렇게 열렬히 환호했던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거잖아요. 죽게 하라고. 이것을 기억을 했다면 아마 예수님으로 인해서 위로를 받고 그 마음의 아픔과 상처를 치유를 받고 그래도 조금이라도 또 빠른 시간 안에 고침을 받고 그 모든 억울함으로부터 또 배신감으로부터 해방되고 자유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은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열렬히 환호하던 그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죽이십시오 라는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오히려 너무나도 태연하셔요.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이 왜 이렇게 될 수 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예수님은요, 처음부터 그렇게 할 작정이셨어요. 처음부터 예수님에게는 십자가를 지는 것이 예수님의 꿈이셨어요. 예수님의 비전이셨고요. 그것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지는 것이 예수님의 소원이셨거든요. 예수님은 누누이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살과 피를 내어준다 성찬식을 제정하실 때에도 이 떡이, 이 잔이 나의 살과 피다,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내어준다라고 기꺼이 십자가를 지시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 다른 사람들의 반응은 예수님에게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에게는 이미 십자가의 길이 정해졌고 그것을 너무나도 갈망하고 원하고 소원했기 때문에요, 그 주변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은 예수님에게 별로 영향을 끼치지 못한 거예요. 그냥 태연하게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걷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예수님처럼 나도 십자가를 지는 것이 나의 꿈이 될 수 있을까? 나의 비전이 될 수 있을까? 나의 소원이 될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 앞에 무릎을 꿇고 진지하게 기도했고요. 오늘도 진지하게 기도하려고 합니다. 무엇을요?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는 것이 나에게 진정 꿈이, 비전이, 소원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그렇게만 되면은요, 어떠한 억울함도 영향을 끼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어떠한 배신도 나에게 영향을 끼치지 못해요. 그런 이야기 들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이야기인데요. 본인이 목사님이신데 처음 목회지에 갔을 때 성도님들이 너무너무 환영하고 환대를 해주고 감사하다고 그랬는데, 물론 목사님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목회에 집중하지 못했거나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셨을 텐데 결국은 그 교회에서 쫓겨났어요. 쫓겨난 이유는 교회 화분에 물을 잘 주지 못했다는 이유로. 진짜로 일어난 일입니다. 목사님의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목사님이 얼마나 큰 배신감, 좌절감을 가지고 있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런데 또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제가 그런 상황이었다면 저도 제 마음속의 아픔이 깊이 제 영혼까지 어떻게 보면 폐기하는 아픔과 상처를 남기게 되겠지만, 그러나 또 그렇게 생각을 해봐요. 나에게 목회는 무엇인가? 여러분, 예수님은 양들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주는 것이 참 목자다. 나는 선한 목자다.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잖아요. 그것이 저에게 비전이 된다면은요, 어떠한 아픔도 물론 사람이기 때문에 아픔을 느끼겠지만 그 아픔이 상처가 되지는 않아요. 그 아픔이 나에게 이와 같은 십자가를 지는 것이 나의 꿈과 소원일 때는 그 모든 것들을 견디고 이겨나갈 수 있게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지 못할 때에 이와 같은 마음이 없으면은요, 그와 같은 배신감 같은 것들을 당할 때 마음속 깊이 들어와서 내 영혼을 뿌리채 흔들어서 나를 쓰러뜨리고 넘어뜨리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앞에서 나도 십자가를 지는 것이 나의 꿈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 나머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떠한 배신을 당해도 별로 나에게 영향력을 주지 않고 나는 기꺼이 내 생명을 그들을 위해서 내주기 위한 것이 나의 소원이고 꿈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예수님처럼 담담하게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